많이 들어와 주세요. 아이짜. 어, 안 되네. 그러면 이렇게 해야겠다. 약간 이런 식으로 그냥 할게요. 아, 완전 영롱해요. 너무 예쁘죠? 요즘에 새로 나온 건데 저 완전 마음에 들어요. <laughs> 느낌 아 기포 생기기 싫어. 너무 아깝잖아. 와, 이건 진짜 그냥 클리어 슬라임 취급받는 건데 정말 장난이 아닙니다. 이거. 다음에 이거 기포 없으면 또 이걸로 실시간 색깔 넣어서 실시간 해볼게요. 음, 너무 영롱하죠. 너무 영롱해. 바풍을 한번 해볼게요. 사람 많이 들어와 주셨으면, 줬으면 해요. 이거 기포가 또 너무한데 좀 터뜨려볼까? 터뜨리질 않네. 기포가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. 그래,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하는 겁니다. 하하, 시청자 늘기 위해 전 반모자 좀 구독 좀 많이 해주세요. 저 구독자가 없어요, 별로. 그리고 저는 그보다 중요한 거, 사람이 좀 많이 들어와야 재밌다는 거죠. 좀 빨리 그걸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어요. 왜 안 들어오는 건가요? 저는 아직 유명하지 않았죠. 무명이죠. 유, 무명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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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! 떴떴떴. 정말, 정말로 이 액괴는 환상적이에요. 정말로 예뻐요. 조금 누런데, 아주 조금 누런데, 정말 좋답니다. 아, 이제부터 점점 쓰레기가, 아니 쓰레기란다. 점점 그 먼지 같은 게 점점 달라붙고 있어요. 어떡하죠? 내일 회색깔이 되겠는데? <laughs> 나는 이전에 먼저 쉐딩폼이나 아니면 색깔을 넣는데 색깔 넣기가 너무 아까워. 얘는. 저 색깔 넣고 후회하거든요. <laughs> 내가 색깔 이런 색깔 왜 넣었을까? 이 똥 같은 색깔? 윽, 윽. 아휴, 그래가지고 히히. 하야야야.
저는요, 그, 이거 어떻게 구했는지 알아요? 제 친구가 가르쳐줬어요. 히히히. 잠시만요. 이 카메라 조작 좀 할게요. 이 정도면 됐죠? 됐어요? 됐죠? 앞으로 가서 할게요. 좀 너무 앞인가요? 괜찮아요? 이쪽으로 좀 할게요. 저도 좀 불편해요. 이쪽 보이시죠? 이 정도 각도에서 할게요. 저도 잘 안 보여서 이쪽은. 왜 이렇게 흐리지? 화면이? 충전 다 된 것도 아닌데. 너무 좋아요. 꼬도롱. 너무 웃겨. 이동입니다. 헉, 어떡해. 어, 나 묻는 줄 알았는데. 근데 이거 손에도 안 묻고 겁나 좋아요. 먼지 묻을까 걱정해서. 너무 좋아. 아, 이거 제가 치즈문이라는 건 알겠지만 너 이거 너무 영롱하고 너무 좋아요. 너무 이렇게 잘 태어나기 잘했어. 진짜 미국에서 태어났어도 어쩔 뻔했니. 우리 우리는 지금 치즈문이 없어서. 음, 아니야. 지금 그러면 좀 심심하니까 이 액괴가, 이 액괴의 마음을 한번 상황극 해볼게요. 자, 일단은 이 통에 다시 넣을게요. 이 통에다가 조금만 들어볼게요. 좀 들어줄게요. 원래 이 통이 있었거든요, 얘가. 오늘 처음 꺼낸 거라. <laughs> 자, 오늘 또 실시간에 킨다. 액괴의 마음이에요, 이제. 또 오늘 또 실시간에 킨다. 아, 이제 나, 내가 일할 차례네. 나는 민트 액괴는 이제 고생을 했으니 내가 왜... 아! 나를 때린다. 그리고 어지럽게 한다. 뭐야, 이 느낌 왜 저러지? 아! 왜 그래? 아! 나한테 바풍 생겼네? 우와, 멋지네? 방금 난다. 와! 어, 좀 야하다. 자, 그러면 기포가 빠진다. 나는 이렇게 웅크려져 된다. 야, 살려줘! 재미없다. 그쵸? 그쵸, 그쵸? 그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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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 아, 와라라라. 그쵸?
제가 아까 학교 갔다 온 거죠. 학교가 왜 이 시간에 끝나나고요? 아, 그것은 학원을 갔기 때문이죠. 학원 안 가면 바보죠. 어, 학원 안 가는 시청자분 죄송합니다. 바보는 아니고 그 눈높이, 아니 눈높이란다. 그, 그 뭐더라? 그거요. 그거요. 그거. 그거요. 그거요. 그거. 어, 그거. 아, <laughs> 죄송합니다. 집에서 막 선생님이 오시거나 막 학습지 푸는 거 있잖아요. 그거. 그런 거. 그런 거 할 수도 있죠. 어, 저희 반 친구들도 그런 거 많이 해요. 햇빛도, 아니, 뭐라다. 그것도 학교야. 학원도 다니고요. 냐 정말 좋아요. 이거 색깔 한번 넣어볼까요? 반만 잘라서 넣어볼게요. 그러니까 이렇게 반을 잘라놨습니다. 한번 넣어볼게요. 요거는 그냥 할 거고요. 요거는 넣을 거예요. 그럼 요거는 이게 약간 누렁색으로 보이네? 아, 원래 누렁색이구나. 다음, 다음날 되면 진짜로 회색깔이에요. 노란색 되구나. 자, 이걸로 해볼게요. 기뻐야 많이 생겨라! 죄송합니다. 뭘로 넣어볼까요? 노랑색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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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형광펜 좀 가지고 올게요. 죄송합니다. 네. 자, 이 분홍, 분홍색으로 하기로 했는데요. 한번 해볼게요. 잘 안 되는데. 제가 열어. 어, 아, 이거 다 쓴 거구나. 그래서 그렇구나. 이렇게. 그리고 나서 이렇게 섞어요. 섞어요, 섞어요, 섞어, 섞어요, 섞어요. 섞어, 섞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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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섞어요. 약간 아주 약, 아주 약간 이거 섞이지가 않아요. 근데 뭐야 이거? 이렇게 칠해보면 땡글땡글하다 여전히. 하항. 그냥 그 자리에서 그냥 물드는 것 같아요. 얘는 약간 아주 약.
약간 분홍빛이 나는데 완전 분홍빛이 나나요? 너희 여러분은 보이시나요? 나는 안, 나는 잘 안 보이는데 보이시나? 여러분도 안 보이시죠? 약간 분홍빛 나는데 내 생각엔 어, 그래 약간 분홍빛이네. 이걸 조금만 더 넣어볼게요. 아, 이거 다 써가지고 아깝게. 어? 나온다 나온다. 뭐야 대체. 오! 봐봐요. 이 분홍 색깔 블럭을, 아 블럭이란다. 색깔 이거를 안 넣어볼게요. 흐! 깨사져라. 아, 저 이거 먼저 깨사야겠다. 이거 얘들아 먼저 깨줄게 내가. 켜버렴. 아이, 아이. 어, 제 색깔이 분홍색으로 됐어요. 손가락 색깔이. 야. 음. 아, 됐다. 오, 됐다. 여기 보였죠? 자, 이제 덮습니다. 저희가 손, 손 색깔도 핑크색이고 닦습니다. 이거 애기는 원래 이렇게 다루면 안 되지만 저도 알아요. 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. <laughs> 이제 분홍빛이 약간 나죠? 분홍색. 깜짝이야, 씨, 이거 무서워. 하얀색 반이라서 일부러 여기 한 건데. 음, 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. 빨리 이거 하고. 레이디버그 빨리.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레이디버그 덕후여서요. 정말 레이디버그 만화 재밌지 않나요? 정말로. 마이네트 아드리앙만 보면 항항 하항 말해주고 막 부끄러워하잖아요. 좋아하잖아요. 네. 저 약간, 약간, 약간 소곤소곤 말하죠. 약간 그렇죠. 아니죠. 아닌 분들은 아니라고 해주세요. 댓글로 소리질러 아 따라하는 거 아니에요. 저 그냥 하고 싶어서 한 거예요. 흔한 남매 따라 하는 거 맞아요. 뭐 근데 그거 잘못됐나요? 아, 짱, 냐냐냐냐냐. 냥냥냥. 댓글로 관질러 예!
깡깡깡깡깡깡. 완전 이쁘죠? 아, 이거 그 액계랑 똑같다. 제가 있잖아요. 와, 근데 진짜 그 액계랑 진짜 똑같다. 제가 있잖아요. 그거 액계 완전 만들기, 물, 물개 완전, 완전 물개 만들기 했었대요. 이 색깔이랑 완전 똑같았어요. 근데 그게 약간 더 진했는데 더 예뻐요. 그게. 마블링 생긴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. 설마 설마 했더만. 닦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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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닦아. 아, 겁나 힘드네. 아, 왜 이렇게 하지? 아, 됐다. 닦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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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닦아. 정말 여기 당장 많이 됐대요. 너 손가락부터 닦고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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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분홍색이 됐어. 어떡해. 나중에 만두 먹을 건데. 자, 여기다가 해볼게요. 오, 됐다, 됐다, 됐다. 오, 더 진하게 됐어요. 이제 완전 분홍색일걸요? 그쵸, 그쵸. 이제 이 형광색은 그만 넣도록 할게요. 너무 내가 낮췄나? 아닌가? 이거랑 이걸 한번 섞어볼까? 아니, 그건 상상도 하지 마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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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이제 투명색을 한번 만져볼게요. 투명색아 나와라! 역시 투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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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명. 어디 그때 왔네? 투명. 묻진 않겠지? 야, 나 핑크! 난 핑크. 세상에서 제일 예쁜 핑크지. 뭔 소리야? 복, 아야! 예쁘려! 그렇다고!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한글. 한글, 죄송합니다. 우와, 이거 다 물네? 깜짝이야. 아, 분홍빛! 물들었어. 아, 몰라. 그냥 해. 정말 영롱, 영롱 하죠? 깐 분홍빛 있는데 저는 더 상관없어요, 뭐. 분홍색, 너 달고해래. 분홍색이 더 묽은데? 갑자기? 아까 물이 있어요. 이건 똑같네. 아씨, 깜짝이야. 죄송합니다. 역사상 바풍 한번 해볼까요? 오랜만이네. 아, 바풍 오랜만이네. 이거 한번 합체해볼게요. 그럼 핑크색이. 아니! 어, 어떻게 잔인해! 이 장면 딱 보시고요. 그 셀같이, 아니, 그거 캡폰으로, 캡폰 아니, 캡폰 아니고 그거 해주세요. 그거. 그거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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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죄송합니다. 저 좀 너무 낮으죠?
원래 이런 성격이 아닌데 되게 조용한 성격이에요. 반에서 책만 읽어요. 모범생이죠. 하하. 근데 저는 액괴를 정말 좋아해요. 모범생은 아니에요. 정말 친구들이랑 잘 놀고요. 정말 잘 놀고요. 엄청나게 크게 웃어요. 그 다음에 모범생도 아니에요. 맨날 빵점, 아니, 한 구십 점, 팔십 점 맞아요. 맨날 칠십 점. 그래요. 그냥 그렇다고요. 그냥 학생이요. 아주 모범생은 아니고. 제가 아까 잘못 말했네요. <laughs> 오늘, 오늘은 그냥 제, 제가 너무 읽는 만화책이 진짜 너무 재밌어가지고요. 애들이랑 노는 건 좀 제외했어요. 미안하다, 미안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고 싶을 때 같이 놀아줬다. 재밌었어요. 저도 재밌고 친구도 재밌었어요. 안 재밌겠어요? 뭐 친구랑 노는 게. 다 재밌지. 히히. 아, 너무 좋아하는 게. 아, 이거, 이거 투명색 내가 안, 안 문드릴 걸. 또 이래요, 제가. 아, 진짜 우리 동생 선물로 줘야 돼. 저 우리 동생 생일 때요. 이거, 이거 클리어 슬라임 줄 거예요. 그럼 우리 동생이 좋아하겠죠. 이거 안 먹고 좋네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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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. 우리 동생은 액괴 관심도 조금 많답니다. 아, 레미 빠레지. 토토토. 캡처! 그래. 아까 저희가 이거 섞을, 섞을 때 있잖아요. 화면 캡처 해달라는 뜻이에요. 안 해주셔도 괜찮아요. 죄송합니다. 제가 약간 까부는 게 많아서. 헤헤헤헤. 아빠한테도 자주 까불어요. 아빠한테 까불면 안 돼요. 이런 사연이 있는데요. 저도 알아요. 그러니까. 오, 가르기도 되네? 깜짝이야. 우와. 어, 이렇게 하고 부르기 되고 바풍. 대망의 바풍 한번 해보겠습니다. 대망은 아니지만. 음, 됐다. 약간 작은 것만 되네. 작은 것만. 그 뭐다 유튜버들께서 막 이 치즈할머니랑 약간 비슷비슷한 투명 액괴 있잖아요. 그걸 톡톡톡 얇은 통에 탁 담아가지고 밑에 위에 토핑 딱 올려가지고 하잖아요. 저 정말 정신없게 만지죠. 아, 저 사실 액괴 다룰 줄 몰라요. 아니, 알아요. 근데요, 제 친구가 있거든요. 박소희라는 유튜버 하네요. 걔 이름 그냥 박소희예요. 아, 본명? 본명? 아, 모르겠어요. 그냥 그냥 했, 있는데요. 걔가요, 걔가요.
예, 옛날에는 액괴에 관심이 없었는데 완전 묻어가지고 관심이 없었는데 어 제가 이제 친구가 단짝이 되기 되고 나서요. 제가 액괴를 되게 많이 만져요. 만들거나. 그래서 어? 너 저기 슬라임 있네? 너 슬라임 관심 많아? 아니지, 그거 다 묻어가지고 이랬는데요. 제가 저, 나 저거 살릴 수 있어? 그러니까 벌떡 일어나거든요. 벌떡은 아니지만 어 그래? 한번 살려보자 하면서 슬라임 너무 많이 넣었더니 있잖아요. 너무 딱딱하게 굳어버렸어요. 그래가지고 걔 이후로요. 걔는 이제 어, 문구점 슬라임, 액괴는 잘 못 만들고 문구점에서 슬라임을 이제 맨날 사는데 이거, 이거 있잖아요. 이거 느낌 좋다고요. 저한테 추천을 하는 거 있죠. 그래가지고 저가 오 고마워 고마워 하면서 어 오늘 등교할 때 사왔죠. 근데 정말 좋았어요. 치즈문인 건 미리 알아. 아, 저는 진짜 액자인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치즈문이었어요. 코코넛 머시기 머시기였는데요. 코코넛 우유하고 메론 우유하고 딸기 우유하고 다 있었어요. 뭐가 머시기 머시기가 다 있었어요. 근데 딱 이거 딱 한 개 없었어요. <laughs> 바나나 우유 있었나? 나도 잘 모르겠네. 메론맛 우유 다 그 빙그레인데. 하, 하. 죄송합니다. 자, 그럼 요거 넣도록 할게요. 그것도 치즈, 치즈물인지 잘 모르겠는데요. 저도 모르겠다. 그냥 아무것도 잘 모르겠어요. 그냥 지금 아무것도 모르겠어요. 뭐가 뭔지를 모르겠어요. 왜 깜짝이야! 그, 여러분들 저 깜짝 놀랐겠죠? 죄송합니다. 저 겁이 진짜로 ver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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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아요. 죄송합니다. 그러면 예, 그만 실시간 끄도록 할게요. 안녕!